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입니다. 자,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매주, 어, 매일매일 오전 여덟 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죠. 제가 지난 이 주 동안 뉴욕 또 텍사스 오스틴 출장 때문에 시간이 들쭉날쭉했는데 오늘부터는 정상적으로 오전 여덟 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의 주제는 서머 랠리가 시동되는 것인가, 비트코인 육자를 다시 못 볼 수도 있다, 뭐 이런 제목을 달아봤는데요. 자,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시장의 뉴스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방송을 해주시는, 어, 와지트 김원장님, 그다음에 봉봉님, 오랜만에, 에, 크립토 코리아 화이팅 이렇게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최우선님, 팀카이님, 간만에 라이브 시청하네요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비에이티아이님, 또 제이지김님, 해피선님, 서신애님, 신의한수님 모두, 어, 감사드립니다. 본나이트님, 종이거울님도, 또 이게, 에, 초코베네님도 오랜만에, 흑백님, 개코코방님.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음, 어, 정상적인 시간에 여덟 시에 이 펭귄 선생님의 커피, 모닝커피와 함께 시작을 하는데요. 자, 오늘이 유월 삼일 아닙니까? 아직 여름이라는 얘기를 하기는 훨씬 이른데요. 제가 이제 서머 랠리 얘기를 꺼내는데, 어, 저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분석을 할 때에, 특히 비트코인 가격을 분석을 할 때에는 거시적인 지표들, 어, 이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은 이미 금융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현물 이티에프도 나왔고, 디지털 골드, 뭐 디지털, 에, 글로벌 에셋 이런 표현을 쓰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금융시장의 레벨에 들어가는 거라서 거시지표가 중요합니다. 물론 비트코인 안에, 어, 새로운 어떤 기술적인 걸 더해가지고 뭐 smart contract 해보게, 해보게 하자, 뭐 밈코인도 만들어 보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만, 오리지널 비트코인은 이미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전체 금융시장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거시경제를 살펴봐야 된다. 이게 이제 제 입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on-chain 데이터들, 누가 뭐 고래가 뭐 어떻게 움직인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규제와 관련 것들, 된 것들인데요. 제가 미국에서 방송할 때도, 뉴욕하고 오스틴에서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미국은 아주, 음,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워싱턴 정계에서 암호화폐를 보는 시각이 확 바뀌었어요.
트럼프가 그거에 촉발을 일으켰는데 자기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쓰겠다고 말을 내뱉은 순간 바이든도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책적인 부분은 많이 흔들리고 있고 SEC가 계속해서 암호화폐를 탄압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십일월 대통령 선거 이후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 전에라도 어, 선거 결과에 따라서 선거를 앞두고 이 정치적인 지형이 바뀜에 따라서 이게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요소는 어, 암호화폐 시장 입장에서는 어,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on-chain 데이터, 그다음에 거시지표인데 오늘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거시지표입니다. 특히 열, 월 초에 나오는 아이에스엠, 피엠아이 인덱스가 여러 가지 신호가 지금 좋지 않게 나오고 있고 금요일 날 나올 고용지표가 예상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피엠아이 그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보면은 고용도 약간 문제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시장에 바로 반영이 됐습니다. 어저께 뉴욕 시장에서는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뚝 떨어졌습니다. 어, 달러 인덱스도 뚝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뭐 주식시장 자체는 좀 흔들흔들 했는데요. 그거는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에는. 그리고 어, 또 하나는 밈 주식 얘기인데요. 어, 방금 전에 올라온 소식인데 월스트리트저널이 이제 기사를 썼는데 이른바 밈 주식, 게임스탑을 많이 투자한 이 키스 길이라고 하는 개인 투자자가 있잖아요. 이 개인 투자자의 계정을 거래를 중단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어, 요런 얘기. 그래서 밈 주식, 밈 코인이 또 난리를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연 어, 어떤 개인 투자자들의 욕망이 반영된 이 meme stock, 밈 코인을 제도적으로 막는다고 될 일이냐, 또 과연 이런 것이 바람직한 것이냐, 이런 얘기를 좀 묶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은 어, 어, 제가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돼갖고 오늘 새벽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뉴욕에 저희 특파원들하고 어, 메신저를 주고받았는데 장중에 비트코인은 칠십 케이를 돌파했다가 다시 이제 내려왔어요. 아시아 시장 지금 들어와서는 이제 육십팔 케이인데 어, 일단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좋지 않게 나온 것이 어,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상태고요. 다음 주에 연준이 회의를 합니다. 유월 회의. 물론 유월 달에 연준이 금리를 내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올라가는 상태고요. 뉴욕 주식시장은 왔다 갔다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예요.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 이제 이제 지금 가장 가까이 금리를 내리는 시점은 구월이거든요. 그럼 구월에 금리를 내린다는 뜻은 뭐냐? 미국의 경기 상황이, 물가도 내려가지만 경기 상황이 좀 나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거거든요. 그런데 주식시장이라는 거 원래 미래에 투자를 하는 거라서 주식이 나가려면 경기 상황이 좋다가 깔려야 되죠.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는 뜻은 물가도 안정이 됐다는 뜻이지만 경기가 브레이크를 잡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주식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본격적으로 다시 경기가 턴하는 거를 봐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는 상태이고, 당연히 기술주, 기술주 진영에서는 엔비디아나 애플이나 뭐 이런 인공지능 관련된 기술주들이 지금 잘 나갑니다. 특히 애플은 다음 주에 인공지능과 관련된, 그러니까 글로벌 그 개발자 회의를 하는데요. 애플과 관련된 개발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뭘 합니다. 그때에 인공지능과 관련돼서 뭐가 나올 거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애플의 주식은 지금 다시 사상 최고치로 쭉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산업 경기가 약해진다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지만 어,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술주들은 더 갈 수 있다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은 채권 수익률입니다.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봐야 되는데, 우선 그 전에 어저께 나온 아이에스엠 구매관리자 지수 보시고 계-, 보고 계신데요. 이게 사월, 오월달 구매관리자 지수가 사십팔 점 칠입니다. 이게 기준선이 오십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오십 밑으로 내려간 지가 꽤 됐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오십 밑으로 내려왔는데 얘가 올해 들어서 사-, 살짝 다시 오십 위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세부 지표들을 한번 보시죠. 보면 얘가 지금 오월 달에 세부 지표 중에 기준선인 오십을 넘어간 거는 어, 여기 생산과 고용 그리고 가격 정도예요. 근데 가격은 이게 육십 넘어가던 게 오십 밑으로 내려온 거라서 추세가 꺾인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수입, 그 다음에 새로운 수출 오더 이런 건 여전히 오십 위에 있어요. 근데 여-, 우리가 이제 주의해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신규 주문입니다. New order가 사십오 점 사요. 자, 신규 주문이 얘거든요. New order. 이천이십사 년이 여기에요. 신규 주문이 확 꺾인 게 보이죠. 자, 이 지표는 제조업에 대한 거예요. 제조업. 미국의 경제의 삼분의 이는 서비스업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미국의 제조업도 장난이 아닌 나라예요, 미국이. 신규 주문이 turn down 된 거예요. 그러면 고용지표는 왜 여전히 오십일 점 일이냐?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고용지표는 후행지표예요. 경기 상황이 꺾여도 고용지표는 여전히 오십 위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신규 주문이 지금 안 좋아요. 새로운 게 뭐, 뭐 새로운 주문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적신호가 켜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걱정을 하는 가격인데요. 가격도 지금 오십 위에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이번에 보면은 꺾인 게 보이죠. 그래서, 아, 요런 지표들을 보면은, 아, 미국의 경기 상황이 안 좋다. 어저께 제가 방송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의 대형 몰 근처에 가보면 몰의 사람 수가 예상만큼 많지 않습니다. 몰 주변에 조금 조그만 그런 다른 상점들 중에 비어있는 상점들도 꽤 제 눈에 보였어요. 뉴욕에서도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텍사스 오스틴에 가서도 말씀드렸잖아요. 텍사스 오스틴에는 우리로 따지면은 삼성동의 코엑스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컨센서스 행사가 열렸거든요. 그 행사장에서 두 블럭, 한 블럭 정도만 떨어진 곳에는 노숙자들이 있었습니다. 원래 미국은 노숙자가 많기도 하지만 저는 좀 쇼크 받았거든요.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이. 그러니까 깔려있는 경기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미국이 이런 그 어저께 거시경제 지표가 이렇게 나왔을 때 미국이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지금 이제 달러 인덱스를 보고 계신데요. 미국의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 좋지 않다는 거죠. 오늘 아마 우리나라 외환시장이 열리면 달러원 환율이 많이 내려갈 건데, 어, 이런 걸 보면. 자, 다른 거 볼까요? 예를 들면은 이제 채권 수익률 지금 보고 계십니다. 미국의 국채 수익률인데요. 십 년짜리 국채 수익률이 보시는 것처럼 어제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게 사 점 오 퍼센트를 넘겼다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다시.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동안에 뉴스들이 야, 채권 수익률이 왜 이렇게 올라가냐 그랬는데 이게 뚝뚝뚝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사 점 사 퍼센트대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사 점 사 밑으로 내려왔어요. 채권 수익률이 내려가요. 그러면 기술주 진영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 금리가 내려오니까. 이런 거시적인 상황을 놓고 봤을 때에 연준이 구월에 금리를 인하하기 전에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랠리가 한번 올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연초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연준이 연초에 금리를 내리지는 않을 건데 아마, 어, 하반기에 금리를 내리게 될 거고, 하반기에 금리를 내리게 되면 시장은 먼저 움직이는데 그게 아마 여름이 되지 않겠느냐. 여름 또는 늦여름. 그래서 서머 랠리 얘기를 제가 계속 드렸었죠. 그래서, 어, 과감하게 제가 내질러 보는 거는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만, 우리가 비트코인 지금 육십팔 케이를 보고 있는데요. 서머 랠리가 본격적으로 되면 아마 다시는 육자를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왜냐하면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 패턴도 그렇고요. 거시지표 상황도 그렇고요.
비트코인은 쭉 땡겨 올라갈 일만 남겨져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달러 인덱스가 약하잖아요. 금 가격이 달러 인덱스가 약하면 금이 올랐거든요. 마찬가지로 디지털 골드인 비트코인 이제 오를 일만 남았는데 지금이 육십팔 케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오른다고 하면 육자는 더 이상 못 볼 수도 있다라고 제가 이제 뇌피셜을 써보는 겁니다. 그러면 음, 아니 뭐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움직인다는 뭐 보증이 있느냐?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비트코인이 나온 이후에 비트코인은 단 한 번도 긴축 상황에 있었던 적이 없어요. 금리를 막 이렇게 미친 듯이 올린, 올린 걸 견뎌낸 적이 없어요. 이번에 처음 그걸 경험한 거예요. 금리가 이렇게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이제 내려가는 국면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런 게 없었어요. 이천팔 년, 이천구 년은 금융위기가 터져가지고 제로금리를 만들 때였기 때문에 출발점 자체가 금리가 낮은 상태였어요. 근데 지금은 랠리의 출발점 단계에서 금리가 높아요. 그러니까 육자를 마지막으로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되는 거죠. 출발점이 다릅니다. 자, 밈주식 얘기 해볼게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도 그 이른바 밈코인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 야, 이거는 투기야. 그리고 내용도 없어. 이건, 이거 암호화폐 시장 큰일 났어. 다시 버블이 끼고 있어. 뭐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듣보잡 아, 아, 밈코인들이 막 너무 활개를 쳐. 이게 대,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는 거야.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또 한쪽에서는 아니야. 밈코인도 나름대로 쓸모가 있어. 하늘 아래 쓸모없는 건 없어. 밈코인이 코인 투자자들을 시장으로 이렇게 불러들이는 역할을 해. 그런데 너무 과도하지만 않다면 아, 그 정도의 어떤 funny한 재미삼아 하는 그런 코인 정도는 괜찮아. 물론 여기에다 대고 사기치는 놈들이 있어요. 그러나 큰 돈을 막 여기서 야, 내가 일확천금을 넣었고 내 전 재산을 다 밈코인에 넣어갖고 내가 인생 졸업한다. 그런 태도만 아니라면 재미삼아 하는 거 괜찮다는 의견도 있고, 그런 놈들한테 사기당하느니 차라리 그냥 비트나 이더를 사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건 개인의 선택이죠. 자, 여기서 문제는 자, 이 개인의 선택을 제도와 규제 당국이 가로막을 때에 나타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난 열흘 동안의 게임스탑 주가 움직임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제가 갖고 왔는데요. 지금 게임스탑은 다시 움직여요, 이렇게. 그리고 어제 밤, 어제 이제 뉴욕 시장 열리기 직전에 게임스탑을 어, 이렇게 끌어올린 데 역할을 한 이 키스 길이 자기가 옵션 매매를 해갖고 어, 게임스탑 주식을 백만 주 이상 들고 있다는 거를 공개했어요. 자기 그 계좌를 열었어요. 그게 모건 스탠리의 자회사인 이트레이드거든요. 이트레이드에 자기 계좌를 열었어요. 그게 열리면서 게임스탑이 이렇게 뻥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다시 키스 길이 이 밈 주식을 건드리고 있다는 걸 이제 대놓고 얘기한 거예요. 이미 지난달에 의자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는 듯한 그런 멘션을 하나 올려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이트레이드가 이게 이 양반이거든요. 지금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건데 이 키스 길의 계좌를 막아야 되나를 연구 중이, 막아야 되나를 검토 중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키스 길이 밈주식 게임스탑을 쥐락펴락한다고 보는 거예요. 너무 그 가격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일종의 선행매매 같은 걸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뭔가 제도적, 그 지금 에스이씨도 들여다보고 있고, 그리고 키스길이 이 에스엔에스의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개미 투자자들한테 충동, 그, 어, 충동 매매를 일으켜가지고 구매를 자극시켜갖고 자기가 이득을 보는 전형적인 선형, 선행매매, 가격 조작 이런 게 아니냐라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이트레이드에서. <clears throat> 그리고 에스이씨도 이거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고요. 이트레이드가 그래갖고 지금 뭘 고민하냐면 키스길의 계좌를 막아야 되나? 이걸 고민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게 나오면 어, 키스길이 활동하는 이, 이 양반 이제 활동명이 로링 키티잖아요. <clears throat> 레딧이라든지 X라든지 이런 데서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개미 투자자들이. 가만히 안 있겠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그랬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하도 난리를 치니까 어, 로빈후드가 밈 주식을 잠깐 거래를 멈춘 적이 있거든요. 난리가 났었죠, 그때. 공매도, 기관 투자자, 헤지펀드들의 공매도를 도와주려고, 어? 주가가 끌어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어? 어, 로빈후드가 매매를 정지한 거 아니냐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트레이드에서 이걸 살짝 고민 중인데, 만약에 키스길 계좌가 막히면 이트레이드에 있던 개미 계좌들이 다 빠져나갈 거다, 뭐 이런 걱정도 있고, 이게 서, 어쨌든 가격 조작 위험이 있으니까 이걸 막으면 안 된다, 저, 어, 이렇게 방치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견이 있는 거예요. 에스이씨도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 의견을 한번 여쭤볼게요. 자, 개인의 선택이잖아요. 내가 밈주식에다가 내 전재산을 집어넣든 아니면 재미삼아 조금 하든 그건 내 선택인데, 그거를 어떤 특정 어, 누군가가, 아, 예를 들면 증권회사나 금융당국이 그걸 하세요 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거를 강제하는 게 맞냐 이거죠. 예를 들면 이게 명백하게 어, 법을 위반한 거다, 선행매매다. 자기가 아, 자기 물건을 사놓고 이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펌핑질을 해가지고 어, 주가, 아, 개미들이 따라붙으면 팔아가지고 이익을 내는 전형적인 선행매매가 완료가 됐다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보면은 키스길이 이 주식을 산 다음에 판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까 선행매매가 완료된 게 아니죠. 그런데도 키스길의 계좌를 막는 게 맞냐, 이런, 이런 논란이 생기는 겁니다. 물론 키스길이 나중에 팔 수도 있겠죠. 이 양반은 게임스탑을 이천십구 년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백만, 백만장자가 됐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제 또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밈 주식이나 밈스탁을 하는 것, 그거 자체는 개인의 자유인데 그거를 누군가가 자꾸 막 충동질을 해. 그래서 충동 매매를 하게 해. 그래서 전 재산을 넣어서 날려. 그래서 막 극단적인 선택하는 사람도 나와. 그런 건 사회적인 문제니까 막아야 된다. 그러나 그건 개인의 선택 아니냐. 뭐 이런 충돌이 있는 겁니다. 금융시장 안에서. 그럼 금융시장 안에서 이러한 시세 조종 세력을 어떻게 구분해내고 이걸 투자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제가 볼 때 이건 교육의 문제거든요. 본인의 투자 철학의 문제고요. 그거를 하라 말라 얘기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 자기가 공부를 해서 난 이거에다가 인생을 걸었어. 누가 뭐, 뭐 어떡하겠어요. 자기가 인생을 걸었다는데. 물론 그것에, 그것이 갖고 올 리스크나 이런 건 다 얘기를 해야죠. 그리고 그걸 충분히 내가 그 리스크를 알고 있어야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제가 조금, 어, 옆길로 하나 나가볼까요? 지금 미국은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마초의 합법화입니다. 제가 뉴욕에 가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우리나라 서울도 요 며칠 굉장히 날씨가 좋았고 공기도 상쾌하고 그러던데요. 맨하탄도 마찬가지거든요. 굉장히 날씨가 맑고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맨하탄 시내를 걷다가 담배 냄새가 너무 나는 거예요. 담배 냄새 플러스 대마초 냄새가 막 나더라고요. 실제로. 그러면 대마초를 미국은 지금 이걸 합법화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볼- 우리는 우리나라 난리가 날 일이죠. 대마초는 절대 안 되죠. 근데 왜 막냐? 뭐 이런 서구적인 생각, 생각이 있어요. 우리하고 좀 다르거든요. 이 철학적인 부분이 달라요. 마찬가지거든요. 주식을 하는데 내가 밈 주식을 하건 밈스탁을 하건 내가 전 재산을 넣건 말건, 아니 왜 이걸 내, 내 자유인데 내가 공부를 했고 나는 여기에 베팅을 걸었어. 뭐 이런 사람을 어떻게 막냐 이거죠. 저는 이 되게 중요한 어떤 그 계기에 있다고 봐요. 밈 주식이나 밈스탁을 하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고 개인의 트레이딩 자유에 대한 문제거든요. 만약에 이 트레이드가 키스길의 계좌를 막는다. 어떤 특정인의 계좌를 막았다. 뭔가 범법 행위를 한 게 아닌데, 범법 행위가 완료된 게 아닌데 주식을 샀어요. 게임스탑 주식을. 그다음에 펌핑이 일어났어요. 뭐 에스엔에스 활동을 했으니까. 근데 키스길이 아직 이 주식을 팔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계좌를 막아. 저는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고 봅니다. 밈 주식과 밈스탁과 관련해서는 이걸 하라라 하세요 마세요 이런 거가 좋아요 나빠요의 문제가 아니라 이 주식 매매에 대한 거래의 자유를 막는 거에 대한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봐요. 자, 저는 이게 트럼프가 여기에 개입하면 또 얘기가 달라진다고 봅니다. 트럼프가 말하라고 자기 그, 그, 그 투표 대선 헌금 모금식 할 때에 고글을 쓴 어떤 어, 암호화폐 진영의 선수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하는 과정에서 나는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할 거란 얘기를 했거든요. 트럼프가 이걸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키스길과 같은 밈 주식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지지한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 또 하나 내잖아요. 그러면 또 워싱턴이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 문제가 뭔가 정치화될 수도 있고 뭐 이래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힘으로 막는 것이 맞는 거냐, 과연 투자 철학이나 이런 걸 어떻게 볼 거냐에 대해서는 개인의 판단인데, 아, 교육은 필요하다. 내가 공부를 하고 스터디를 한 다음에 결정을 해야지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건 저는 어, 바람직하지 않은 건 맞아요. 그러나 내가 고민하고 내가 판단해서 내가 투자하는 건데 그거를 누군가가 막는 거는 저는 반대합니다. 그걸 막을 이유는 없잖아요. 자기 자유인데. 그리고 그 그렇게 해서 그걸 사는 사람도 있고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서 파는 사람도 있고, 그게 바로 마켓입니다. 그게 시장 경제예요. 그게 지금 오늘날의 부를 갖고 온 시장주의예요. 물론 시장이 완전히 liberal하게 남겨두면 거기에 나쁜 놈들이 있습니다. 나쁜 놈들은 잡아야죠. 나쁜 놈들을 잡는 것과 그걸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저는 지켜보려고 하고, 그런 차원에서 저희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도 그 맥락을 따라갑니다. 뭔가 제대로 된 걸 해보자는 거거든요. 이걸 하라 마라 이런 게 아니라 왜 우리는 그렇게 안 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 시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게 지금 어, 새로운 어떤 산업이 될 수 있는데 왜 안 하느냐. 크립토 코리아입니다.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은 계속됩니다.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하고요. 우리의 내일은 어제보다 아름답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미래를 위한 혁신 같이 할 수 있고요. 오늘 제가 드린 이 얘기도요. 어? 제이제이가 서머 랠리 된대. 제이제이가 비트코인 앞으로 육자 못 볼 수 있대. 야, 비트코인 사자. 저 그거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제 뇌피셜을 가동시킨 거고요. 이 방송을 들, 듣고 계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차, 곰곰이 고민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 지금 거시지표가 이렇게 약해지는구나. 그러면 연준이 구월에 금리를 내리겠구나. 그러면 그 전에 뭔가가 시장이 먼저 움직이겠구나. 제 논리전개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나 이 논리전개에 대해서 얼마든지 반발이 가, 반박이 가능합니다. 그 반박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그 여러분들의 몫에 의해서 나는 비트코인 숏을 치겠다. Why not? 하십시오. 숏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어, 나름대로 판단해봤더니 그럴듯한데 롱 하십시오. 자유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 있는 거 아닙니까? 제, 어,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와 블록미디어는 그러한 거래의 자유를 지지합니다. 우리의 내일은 누군가로부터 억압받는 그런 내일이 돼서는 안 됩니다. 크립토 코리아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자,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